오늘 소개할 매물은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는 장점을 지닌 빌라인데요. 연식은 2015년식으로 입구 쪽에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또한 주차도 1대1 주차가 돼서 주차가 100%가 나온다라는 장점을 지녔는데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된 전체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예요. 또한 중간방과 작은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장점이 많은 매물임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1억 3,900이라는 정말 착한 금액으로 해서 나왔죠. 위치가 인천 2호선 검바위역 인근이고요. 지하철역까지 도보로 8, 9분이면 가실 수가 있는데 바로 옆에 또 공촌천이 있어서 또 산책이나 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또 안방에 보시면 빌라에서는 흔치 않게 이렇게 파우더룸에 그 옆으로 화장실이 보이죠. 해당 매물의 전체 보기 풀 영상은 유튜브 채널 매물번호 25-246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